한자로 배우는 로마서, 오늘은 로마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 보기를 간절히 원하는 것은 어떤 신령한 은사를 너희에게 나누어 주어 너희를 견고하게 하려 함이니. 아멘. 지난 시간에 심령이라는 한자어를 새겼는데요. 오늘은 심령의 한자어를 다시금 복습하면서 은사를 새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심령 해서 마음심. 네, 그리고 신령할 영자, 비우에 하늘에서 내리는 비, 삼위일체이신 하나님께서 사람 사이에, 장인공의 사람 사이에 이렇게 만들어서 내려주시는 신령한 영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신령할 영자, 심령의 영자를 새겨봤습니다. 오늘은 은사라는 한자를 새길 텐데요. 은혜, 은혜, 베풀 사자, 이 은사는 성령께서 주시는 것입니다. 은사는 사도 바울의 편지에서 종종 거론되었던 기적이 동반되는 선물도 포함하지만 성령의 열매로서의 선물이기도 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모두 아시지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입니다. 그런 것도 모두 성령이 주시는 은사인 것입니다. 은사주의라고 할 때 우리는 자꾸 신비한 체험이나 신비한 능력만 쫓는 경향이 있는데 이는 불균형적인 은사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래 참는 것도 은사이고 충성하는 것도 은사이고 온유한 것도 은사입니다. 절제도 물론 은사이고요. 성경을 잘못 해석하면 이상한 은사주의로 흘러갈 수 있음은 우리가 주지해야 합니다. 성령의 은사는 온전하고 완전합니다. 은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운 선물, 이 은사를 다시 한자어로 한번 새기는 시간 갖겠습니다. 예, 은혜의 은, 은혜의 은은 이날인의 마음신, 은혜라는 하나님께서 값없이 주시는 선물, 이 은혜, 그 사랑을 은혜라고 할 때 은혜 은자 우리 같이 새겨봤습니다. 이거 한번 다시 복습 삼아서 한번 새기면 여기 하트, 사랑의 마음, 마음인데 인하는 마음 해서 에우리에 큰 대자 들어가서, 예, 에우리에 큰 대자 들어가서 인할인자, 예, 뜻을 새기면서 음도 같이 새겨보는 형성자였습니다. 자, 은사 할 때 은혜 은자 한번 다시 새겨보겠습니다. 인할인의 예, 마음심, 인하는 마음, 긍휼히 여기는 마음, 예, 값없이 주고자 하는 마음을 우리 은혜라고 한다고 했습니다. 예, 은혜 은자. 자, 그 다음에 옆에 은사할 때 사자, 예, 줄 사자입니다. 조개패.
해일에 쌀포에 삐침 두 개. 그래서 이게 옆에 있는 것이 쉽게 바꾼다 해서 바꿀 역인데요. 요 한자가 줄사자입니다. 예, 주다라는 뜻인데요. 이 한자어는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을까요? 이 한자는 예, 조개패, 예, 조개패인데요. 원래 상형 한자, 이게 조개의 모양을 본뜬 한자입니다. 이렇게 조개의 모양을 본뜬 한자인데요. 예전에 화폐 대용으로 해서 이 조개를 많이 사용했지요. 요 조개패가 들어가면 돈, 뭐 화폐, 예, 재물과 관련된 한자를 새길 때 많이 씁니다. 여기서 옆에 해일에 쌀포에 삐침 들어간 이 한자는요. 예, 쉽게 바꾼다 해서 시우리도 되고요. 예, 그래서 교역하다 할 때 바꿀 역자도 됩니다. 예, 바꿀 역. 예, 이 한자는 쉽다, 바꾸다 라는 뜻인데요. 원래는 이렇게 이제 옛날 자원들 보면은 도마뱀의 모양을 상형한 겁니다. 예, 환경에 따라서 쉽게 색깔과 모양을 바꾸는 도마뱀을 상형한 한자인데요. 그래서 시울이 바꿀 역이 됩니다. 이 한자가 뜻을 새겨져서 같이 조개패와 만나서 줄사, 주다, 하사하다, 은혜를 베풀다, 또 명령하다, 뭐 분부하다 이런 뜻으로 새겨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은사 하면은 은혜를 베풀어 주다 라는 뜻으로 새길 수 있는데요. 한번 다시 써보겠습니다. 조개패, 예, 해일에 쌀포, 줄사. 예, 그래서 은사 하면은 은혜를 베풀어 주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사는 온전하고 완전합니다. 온전하고 완전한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삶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감사합니다.